우리 시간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57절에서 61절까지 말씀입니다. 마지막까지 우리 마태복음 말씀을 우리 계속해서 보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7절로 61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사순절 마지막 40일째입니다. 그동안 코로나 사태에도 최선을 다하여서 우리 성전을 지키신 성도 여러분들과 그리고 형편상 우리 또 성전에서 예배하지 못하지만은 영상 예배로 또 삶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을 예배한, 그리고 이렇게 고난주간에 함께 참여한 모든 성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크게 축복합니다. 반드시 주께서 복 주시고 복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은 진목교회 본당에서 새벽 예배를 계속해서 드렸는데요. 오늘은 이제 이렇게 평소에 새벽 예배를 드리는 교육관으로 지금 이동해 왔습니다. 이 교육관에서 예배도 매우 소중하기 때문에 항상 이곳에서 우리 주님께 부르짖고 또 주님의 뜻을 깨달아가는 귀한 자리인 만큼 고난주간 마지막 날은 이렇게 교육관에서 함께 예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영상으로도 최선을 다하여서 여러분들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주님의 십자가를 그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우리는 어제 성금요일 또 새벽 예배 때 주님 예수님께서 붙잡히시고 6번에 걸친 고초를 신문을 당하시는 그 모습을 우리가 보았고요. 성금요일 이제 밤 예배 때에는 가상칠언 십자가 위에서 하신 예수님의 7마디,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 또한 깨닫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특히 17세기 화가 렘브란트, 그 그린 그 성화에 바로 그 본인이 담겼다고 그랬죠.
시대상으로 좀 맞지 않는 듯한 그런 분위기가 연출되는데, 그럼에도 그 성화에 자기의 그림, 자기의 모습을 그려 넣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십자가 그 고통의 순간에 자신도 있음을 주님께 그렇게 고백하는 렘브란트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를 보며 예수님의 고난은 우리가 알겠는데, 그럼 어떻습니까? 피부로 와닿지는 않는, 십자가를 보면 예수님의 그 고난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심, 이거는 알겠는데 과연 이것이 지식으로만 알고 있지는 않는 것인지 우리는 분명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예, 그곳에 과연 내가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십자가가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예수를 믿는 사람들도 감흥이 없습니다. 깨달음이 없습니다. 십자가의 고난은 영화의 한 장면, 그냥 영화의 한 장면으로 생각될 뿐 멀찍이 바라보는, 멀찍이 간격을 두고 바라보는 그러한 베드로가 되진 않는지 우리는 분명 돌아봐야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는 곧 우리를 위한 우리의 이야기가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지신 십자가를 이제 세상을 위한 바로 우리가 감당해야 될 우리의 이야기가 된다는 거예요. 언제까지 주님만이 짊어질 십자가요, 주님이 감당해야 될 것으로 그저 치부하고 멀찍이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우리에게 주어진 십자가를 옳게 짊어지고 그 십자가 이야기의 중심에 또한 우리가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주님께서 바라십니다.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제자로 불러주셨습니다. 그리고 땅끝까지 이르러서 생명의 증인이 되라고, 주님을 증거하라고 그 사명을 주신 것입니다. 자, 오늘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마태복음 27장 57절로 61절의 말씀인데요. 십자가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죽으신, 자, 이제 예수님을 장사 지내는 내용입니다. 주님은 유월절 예비일인, 자, 금요일 오전 9시, 금요일 오전 9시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고요. 오후 3시에, 우리 시간으로 그렇습니다. 오후 3시에 예수님은 운명하셨습니다. 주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후에, 자, 3시간이 지나 저녁 6시, 이 6시를 넘어서면 이제 유월절이 됩니다. 예, 우리가 생각하는 시간과 유대의 시간이 좀 다릅니다. 우리는 자정부터 시작하여서 그 다음 자정까지라 한다면, 유대의 시간이라 한다면 오전 6시에서 오후 6시까지를 하루로 잡습니다. 그러니까 해가 넘어지면, 금요일 우리로 생각하면 금요일 바로 오후 6시가 넘어가면 유월절이 시작되는 거예요.
그래서 유월절이면 동시에 안식일이 시작되는 건데요. 유대인들은 율법의 규례대로 바로 이 안식일에는 아무 일도 해서는 안 되었습니다. 게다가 신명기 21장 23절에 의하면 나무에 달려 죽은 시체를 밤새 걸어두면 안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 당일에 장사하라는 명령이 성경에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저물었을 때 곧 저녁 6시가 되기 전에 아리마대 사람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바로 빌라도에 가서 예수님의 시체를 달라고 요청하지요. 마태복음을 비롯하여 마가복음, 누가복음에도 예수님 죽음과 이후에 이 병사들의 행동을 구체적으로 기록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사실 요한복음 19장 31절의 말씀에 보면 유대인들이 먼저 요청했다고 했습니다. 유대인들이 먼저 요청한 거예요. 이때 요셉이 나선 것이고요. 왜 그러냐면 그들은 철저하게 율법주의였기 때문에 율법에서는 저 나무에 계속해서 시체를 걸어두면 안 되었기 때문에 단순히 율법을 지키기 위한 것이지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너무 안타깝고 애석한 마음으로서 시체를 요구한 게 아니었습니다. 그때 바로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바로 빌라도에게 예수님의 시체를 요구한 것입니다. 이때 군인들은 예수님이 이미 죽었음을 확인했기 때문에 다리를 꺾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그때까지 살아있으면 참 잔인하기도 하지요. 예, 다리를 꺾었습니다. 창으로 옆구리를 찔렀습니다. 예수님은 다리를 꺾지 않았고 창으로 옆구리를 찔러서 그 물과 피가 다 쏟아내는 것을 보았죠. 죽었다는 그래서 확인을 한 바로 빌라도는 시체를 내주라고 명령합니다. 그리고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그렇게 쌓았고요. 이때 또 한 사람이 등장하는데 이것은 요한복음 3장에 등장했던 사람인데요. 요한복음 19장 39절에 여기에만 기록된 또 한 사람이 있었으니 이 사람 또한 역시 상당한 용기를 가졌습니다. 밤중에 사람들의 눈을 피해서 몰래 예수님을 찾아왔었어요. 요한복음 3장에 보면 예, 이 사람이 누군가? 바리새인 니고데모라는 사람이었습니다. 이 니고데모라는 사람 바리새인이었습니다. 모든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반대합니다. 그러니 그는 몰래 그렇게 예수님을 찾아와서 예수님께 나왔던 그런 니고데모였는데 그 후에도 용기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과 멀찌감치 간격을 두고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운명하신 다음에는 이제는 용기를 냈습니다. 좀 늦은 때지만 그러나 늦었을 때가 빠른 때지요. 니고데모는 지금이라도 깨닫고 나오는데 주님이 운명하신 이유였다라는 것이죠.
그런 몰약과 침향을 섞은 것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내용도 이 사복음서 중에 요한복음 19장에만 나와 있는 이 니고데모 이야기입니다. 요한복음 19장 39절에 기록되어져 있는 니고데모. 그리고 오늘은 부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이에요. 오늘 본문과 동일한 상황에 대해서 마가복음 15장 43절, 마가복음 15장 43절과 누가복음 23장 50에서 51절, 그리고 요한복음 19장 38절에 이 말씀을 함께 정리해 본다 한다면, 그러니까 성경 말씀 특히 사복음서에는요, 각각의 그 위치에서 그렇게 바라본 시선에 따라서 그 사실적인 이야기가 기록된 부분이니 이것을 전부 통일해서 함께 정리해서 볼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본다 한다면 이 사람, 바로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 사람은 산헤드린 공회원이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산헤드린 공회원이라 한다면 공회가 무엇이냐면 우리나라 한다면 국회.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룟 유다에 의해서 이제 고발당해서 배신으로 붙잡혔지 않습니까? 예, 그 다음에 안나스에게 끌려갔고, 그리고 가야바. 안나스는 가야바의 장인이었어요. 그러니까 안나스에도 붙잡혀갔고, 그 다음에 가야바에게 붙잡혔고, 그 다음에 간 곳이 공회였어요. 공회. 그리고 그 공회, 산헤드린 공회의 공회원이었던 사람이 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란 말입니다. 이 사람 또한 역시 떳떳하게 앞으로 나와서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였고 선한 의로운 자였다라고 그렇게 이 산헤드린 공회원인 아리마대 사람을 증거하고는 있지만, 그러나 삶 전체를 내던져 버리고 예수를 따를 수 있는 용기는 그에게는 없었던 것 같아요. 특히 오늘 보면 57절에 보면 이 요셉이 부자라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죠. 오늘 보면 57절에 보면 이것은 이사야서 53장 9절, 이사야서 53장 9절의 말씀, 곧 그의 무덤이 악인들과 함께 있었으며 그가 죽은 후에 부자와 함께 있었도다. 이 부자와 함께 있었다라는 이 말을 응하게 하기 위한 것이라는 거죠. 이 예언을 성취에 염두에 둔 그러한 말이었던 것입니다. 또한 그는 아리마대 사람, 이 아리마대 출신이었다는 거예요. 아리마대 사람이라는 말은 바로 갈릴리 사람 예수님, 나사렛 예수, 이 말과 비슷해요. 그 지역의 이름입니다. 아리마대 출신이었는데 이 아리마대는 어느 지역인가? 바로 에브라임. 자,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 즉 바로 사무엘의 고향이었어요. 사무엘의 고향과 같은 장소로 그렇게 추정되고 있어요.
그리고 그는 예수님의 제자였지만 예수님을 적대시했던 바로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바로 그들을 의식할 수밖에 없었던 그런 상황에 숨겨왔다라는 것이죠. 자신이 바로 예수의 제자라는 사실을. 그러나 예수님이 죽으신 그 직후 바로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모두 다 도망간 그런 상황 가운데 오히려 더욱더 위험한 상황이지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죽었고 예수님의 제자들은 추종했던 제자들은 다 도망가 버렸고, 그러니까 오히려 더 위험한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때 오히려 당당하게 총독 바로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정말 대단한 용기이고 이제 와서 모든 것을 다 내던져버리고 오직 주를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겠다라는 그러한 각오인 것입니다. 살아있을 때는 자신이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을 숨겼음에도 이제 예수님이 죄인으로 죽임을 당했지 않습니까? 죄인 취급받으면서 죽임을 당한 이 시점에서야 산헤드린 공회원, 예, 산헤드린 공회원으로서 자신의 신분을 지금 밝힌다라는 것은 공회원직을 지금 버리겠다라는 거죠. 예, 지금 우리나라 정치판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든지, 예, 그 직을 차지하기 위해서는 자신의 흠도 죄악된 그런 모습들을 다 감춰버리고 새롭게 세탁하려고 하는 그러한 정치인들 얼마나 많습니까? 하지만 지금 아리마대 사람 이 요셉이라는 사람은 자기의 그 직, 이 시대 다 부러워하는 직, 바로 공회원으로서의 그 직을 버리겠다라는 선언인 것이죠. 왜냐하면 자신이 속한 산헤드린 공회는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했던 그런 모임이었습니다. 그래서 거짓 증인과 이 증거들을 세우고 많은 사람들을 세워서 선동을 해가지고 총독 빌라도의 사형 선고를 이끌어낸 그러한 단체, 그런 모임이 바로 공회거든요. 산헤드린 공회였습니다. 그런데 이 단체에서 엑스맨처럼 자신을 그렇게 숨기고 있다가 이제야 밝히는 것은 세상적으로 보면 참으로 어때요? 어리석은 자지요. 이미 예수님이 죽고 없는데 이제야 지금 뭐하는 짓인가? 다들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으로 보였을 것입니다. 예수의 제자들마저도 저 사람 뭐하는 짓이야 라고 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마지막 시신을 거두고 장사를 지낸 사람은 예수님의 12명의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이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잡아 죽이는 데 혈안이 되었던 산헤드린 공회원 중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라는 겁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을 공격했던 바리새인들의 무리인 또한 그 무리 중에 한 사람이었던 그 무리였던 니고데모. 예.
오히려 이런 사람들이, 자신을 숨겼던 자들이 이제는 드러내고 예수를 그렇게 위하고 있다는 말이죠. 오늘 보면 60절 보면 아리마대 사람 요셉은 바위 속에 판 자기 무덤, 자기가 들어갈 자기의 새 무덤에 예수님의 시신을 넣어두었습니다. 그리고 큰 돌을 돌려 무덤 문에 놓고 갑니다. 어떤 짐승들이, 산짐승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들짐승들이 들어오지 못하도록 그렇게 무덤 문을 막고 갔지요. 요셉은 자기가 죽은 후에 묻히려고 미리 파둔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새 무덤이었다라는 거예요. 이곳에 예수님을 기꺼이 장사하기 위해 내어드린 것입니다. 자신도 유대인이며 공회원으로서 율법을 지켜야 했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조금 지나면 안식일이라 아무런 일도 할 수 없게 되니까 그 전에 지금 이 일을 행한 거예요. 전부 다 이들이 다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의 전통을, 율법을 어길 수는 없었기에 그래서 안식일이 되기 전에 지금 이렇게 일을 처리한 것입니다. 그래서 급박한 시간에 서둘렀습니다. 그러나 정중하게 장사를 지금 지낸 거예요. 그리고 이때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그렇게 무덤을 향하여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이 여인들 또한 역시 안식일이 되기만을, 그리고 그 무덤을 분명히 똑똑히 알아두기 위한 것이었죠. 그래서 안식 후 첫날 제일 먼저 무덤에 달려갔던 여인들이 바로 이 여인들이었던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코람데오 주님 앞에 가진 믿음을 세상 앞에서도 당당하게 지금 지켜가고 있습니까? 아니면 부끄러운 신앙을 숨기고자 합니까? 세상적인 불이익을 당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 신앙을 지키고 있는지 여러분들 스스로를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이번 고난주간을 통해 신앙의 퇴보가 아니라 더욱 건강한 믿음으로, 강건한 믿음으로 그렇게 성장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삶에서 부딪히는 여러 문제들, 특히 수년간 지속되는 코로나 사태에도 여러분들 핑계치 아니하고 코람데오 믿음의 자리를 지킨 여러분들을 주께서는 반드시 기억하실 것입니다. 세상 눈치 보지 마시고 지금껏 살았던 이 믿음 가운데 더욱더 굳건한 믿음으로 정진해 나갈 수 있기를 주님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주님 오실 때 여러분 잘했다 칭찬받는 그러한 우리 성도들이 다 되기를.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 렘브란트 그의 화가처럼 시대적으로 맞지도 않는 옷인데도 불구하고 그 옷 그대로 지금의 내 현실의 모습을 그대로 간직하며 그 화폭에 담아내면서 예, 나 주님과 함께 거기 있습니다. 앞으로 있을 것입니다. 렘브란트가 죽은 사후 이후에도 지금 계속해서 그림은 남아있거든요. 예, 이러한 마음의 자세요. 누가 뭘 한다 할지라도 많은 사람들이 아니 이 시대적으로 맞지 않잖아. 차라리 그 시대상처럼 아무도 모르게 그림을 그려놓든지. 하지만 렘브란트는 자기의 모습을 그대로 그려놓지 않습니까? 그것이 과연 예, 우리의 고백이요, 그의 고백이 바로 또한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압니다. 모든 상황 가운데 여러분 주님과 함께 하시고 할렐루야, 세상 눈치 보지 마시고 예, 오직 주님과 나의 관계가 더욱더 굳건해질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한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빌고 소망합니다. 내일은 부활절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부활절 계란 작업도 하고 교회 청소를 우리가 깨끗하게 한번 교회를 청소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서 주일을 우리가 부활절, 부활의 아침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제 그런 생각을 했는데요. 이번 주일에 올 때 예전에는 참 그런 열심도 있었거든요. 흰 소복을 입고요. 부활절 아침에 그렇게 교회로 향했어요. 그리고 주일 예배를 드렸어요. 그 의미가 무엇이냐? 흰색은 뭐라고 그랬죠? 승리입니다. 이 바로 순결을 의미하는 흰색. 그래서 부활절의 바로 상징색이 흰색입니다. 여러분들, 이 부활절을 기해서 우리 마음에 있는 더럽고 추악한 모든 죄악들을 다 씻겨내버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다 씻겨내고 오직 새롭게 되어서 깨끗함을 받아서 앞으로의 펼쳐질 주님의 선한 역사를 기대하면서 우리 함께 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 앞에 코람데오 정직한 믿음으로 정진합시다. 주여 삼창 부르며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고맙고 감사를 드립니다. 지금 이 순간 주님은 무덤 속에 계시나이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또 차분하게 보내면서도 아버지 주일, 이 주님의 날, 주님의 부활하신 날, 우리 이 날을 참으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사모하는 가운데 또 앞으로의 주님의 날들, 우리 주일을 더욱더 최선을 다해 성수할 수 있는 하나님 우리 성도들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신앙의 처음 출발이 바로 부활의 아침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고난 중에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이 고난 주간을 보내면서 주님의 은혜를 우리가 헤어보았는데 이제 아버지 부활의 날, 우리 부활절 내일 우리가 또 아버지 믿음으로 함께하길 소망하오니 우리 온 성도들 오직 코람데오 성전 안에서 아버지 앞에서 또 아버지 아름다운 믿음의 날들을 우리 함께 아버지 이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길 원합니다. 합력하여 서로를 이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 어느 누구가 아니라 바로 나를, 우리를 택하셔서 아버지의 선한 역사 위에 동참케 하시오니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거기 너 있었는가? 그때 하나님 아버지여, 항상 모든 순간 가운데 주님과 함께하고 싶사오니 우리 믿음 지켜주시고 우리 이끌어 주시옵소서.